안녕하세요. 이공계 유학생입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이탈리아와 프랑스를 방문해서 방문 중인 두 나라가 일대일로에 참가하도록 설득을 위해서 돈잔치를 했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탈리아는 동맹국으로부터 욕을 엄청 먹었는데 프랑스는 몇 배나 더 많은 중국 자본을 챙기고도 프랑스를 비판하는 동맹국은 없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총리 조세페 콘테는 지난 이십삼 일 시진핑 국가주석과 스물아홉 개의 협정을 포함하는 엠오유를 사인하면서 중국이 주도하는 일대일로에 참여하는 것이 공식화되었는데요. 이 엠오유에는 금융, 항구, 에너지 등등을 포함해서 이십오억 유로의 규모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상했던 것처럼 유럽연합과 미국은 안보 관련 이유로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으로 우려의 목소리를 표출했는데요. 미국의 국가안보국은 사실 트위터를 통해서 이탈리아는 주요 세계 경제국이자 훌륭한 투자처입니다. 일대일로의 승인은 중국의 투자에 대한 약탈적 접근법의 정당성을 부여하며 이탈리아 국민에게는 아무런 혜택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한 달 전에 경고한 적 있는데요. 하지만 동맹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는 이러한 결정에 동맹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꽤 많은 설명을 했는데요. 이탈리아 부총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전 예방조치를 최대화하고 있으며 나는 미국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다음 주 방미 중 우리는 동맹국이며 서로에 대한 우려사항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일 서명하는 양해 각서의 내용에는 파이브지 관련이나 전략적 통신에 대한 어떠한 합의도 없다라고 씨엔비씨에 보도가 되었는데요. 씨엔비씨 이러한 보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흥미로운 사실은 이탈리아 부총리의 안보에 대한 많은 언급은 파이브지에 관련된 것임을 알 수 있으며 이탈리아와 미국이 이러한 짧은 외교적 대화의 내용만 보더라도 미국은 지 세븐 국가가 중국이 주도하는 일대일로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우려와 불만을 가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동맹국에 대한 파이브지 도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우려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럽연합은 어떤 입장일까요? 이탈리아가 일대일로에 참가한 후 다음날 독일은 이러한 이탈리아의 결정을 비판하면서 독일의 외무장관 마스는 중국, 러시아, 미국 등 세계 주요 세력들이 지배하는 세계에서 우리는 유럽연합으로 단결할 때 생존할 수 있다라고 말했고, 그리고 그는 일부 국가들이 중국인과 사업을 할 수 있는다고 믿는다면 그들은 언젠가 자고 일어나 보면 중국에게 종속되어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은 유럽에서 세 번째, 네 번째로 큰 항구를 가지고 있는데 스물아홉 개의 협정 중에는 북부 아드리아해에 위치한 트리에스테 항구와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항구인 제노아가 중국 통신건설과의 협정으로 중국이 이탈리아의 항구에 투자해서 개발을 하면 독일이 가지고 있는 항구를 통해서 유럽으로 들어오는 물자들이 줄어들면서 독일 경제가 타격을 받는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럼 프랑스는 어떻게 말했을까요? 프랑스는 신문사 프랑스 이십사를 통해서 정치적으로 이탈리아가 중국을 위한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사실이다. 왜냐하면 중국의 투자로 인해 로마는 베이징에 대한 다른 유럽 국가의 비타협적인 태도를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이러한 중국의 행동은 중국에 대한 이탈리아의 태도를 변화시키면서 경제적인 것보다는 다른 유럽 국가들도 이러한 태도를 취하도록 설득하고 유도하는 목적이 크다는 겁니다. 물론 경제적인 사업적 명목을 가지고 한다고 하지만요. 한 가지 프랑스의 흥미로운 사실은 프랑스 총리 마크롱은 불공정한 중국의 무역 및 투자 관행에 맞서기 위해 유럽연합과의 단결을 원한다라는 입장을 지키면서도 지난 이십오일 마크롱은 이탈리아 방문 후 프랑스를 방문한 시진핑과 약 사십오조 원에 달하는 딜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영상의 핵심적인 것은 이것입니다. 이탈리아가 중국 돈을 먹었을 때 동맹국들이 이탈리아만 유별나게 비판을 했고 프랑스도 같은 중국 돈을 챙겼는데 이탈리아를 맹렬하게 비판했습니다. 반면에 프랑스는 중국과의 일대일로 그리고 경제협력에 대한 많은 우려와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는데도 이번에 프랑스는 중국과의 이러한 딜로 막대한 현금을 챙겼지만 평소 반미 정서가 강하던 프랑스 정부는 미국 정부의 공식적 입장이나 신문사로부터 중국 자본에 대한 부정적 언급을 한 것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자, 그럼 왜 이러한 차이가 있었는 걸까요? 이것은 중국과 프랑스가 체결한 딜의 내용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번 딜의 가장 큰 성과는 중국 항공사들이 에어버스로부터 이백구십 대의 에이 삼백이십, 십 대의 에이 삼백오십 항공기를 구매하는 내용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어버스는 유럽 국가들이 대주주이고 생산도 유럽에서 하기 때문에 마크롱의 정치 때문에 돈벼락을 맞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프랑스는 국익뿐만 아니라 미국 그리고 유럽 동맹과의 관계를 훼손하지 않고 중국으로부터 받을 것은 다 받겠다는 것이고, 이러한 딜을 통해서 동맹 국가들에게 경제적 이익까지 주었는데 동맹국들은 이러한 딜에 대해서 반대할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마크롱에게 고맙다고 해야 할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연합국가들은 중국의 일대일로 설득용인 경제적 선물을 받고 참여를 하지 않는다면 동맹으로부터 비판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경우는 선물을 받고 나서 일대일로에 참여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엠오유를 체결했기 때문에 유럽연합으로부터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중국의 일대일로에 참여한다는 것이 공식화가 되면서 앞으로는 일대일로를 중심으로 한 이탈리아와 중국의 관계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변수는 이탈리아가 지금 경제 문제로 중국과 손을 잡고 있지만 최종적 결과물은 엠오유인데 뉴욕타임즈의 살사 기자에 따르면 만약 두 정부 중에 한 정부가 엠오유 철회를 원한다면 삼 개월의 고지를 주면 계약은 해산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저희 생각인데요. 앞으로 미국이 이탈리아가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중국이 제안한 사업 규모랑 비슷한 사업을 미국 측에서 제안하면서 어떠한 공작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계 유학생이었습니다.